50대 이후 갑자기 살이 찌는 이유 궁금하시죠? 아니, 50대 넘어서 갑자기 살이 더 찐다고 해야 정확하겠네요. 왕년엔 나름 날씬했는데 거울 볼 때마다 깜짝 놀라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오늘은 50대 이후 도대체 왜 살이 찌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다시 날씬했던 그때로 돌아갈 수 있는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채널 고정. 첫 번째 범인은 바로 호르몬입니다. 특히 여성분들 갱년기 겪으면서 에스트로겐 수치가 뚝 떨어지잖아요. 이 에스트로겐이 지방 분포를 엉망으로 만들어서 특히 뱃살, 아주 얄미운 녀석이죠. 게다가 난포자극 호르몬이라는 것도 막 증가하면서 지방세포를 자극해서 살을 더 찌게 만든다고 하니 정말 억울할 노릇입니다. 두 번째, 나이살의 주범, 기초대사량 감소입니다. 젊었을 땐 가만히 숨만 쉬어도 쑥쑥 빠지던 살들이 이제는 꼼짝도 안 하죠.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면서 기초대사량도 같이 낮아지거든요. 10년마다 3%에서 8%씩이나 줄어든다니 관리를 안 하면 안 되겠죠. 세 번째 이유는 뻔하지만 피할 수 없는 활동량 감소입니다. 예전엔 여기저기 쏘다니고 운동도 열심히 했는데 이제는 소파와 한 몸이 되어 TV 리모컨만 꼼지락거리고 있진 않으신가요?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살찔 위험이 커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우리의 생활 습관도 문제입니다. 맛있다고 혹은 스트레스 받는다고 과식하는 습관, 특히 밤에 야식 먹는 거 정말 안 좋습니다. 섬유질이나 단백질은 부족하고 빵이나 과자 같은 탄수화물만 잔뜩 먹는 식습관도 당연히 살찌는 지름길이겠죠. 자, 그럼 이제부터 50대 이후 다이어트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 잘 따라오세요. 첫째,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닭가슴살, 생선, 두부 같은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근육량을 유지하고 채소와 섬유질을 충분히 섭취해서 포만감을 유지해야 합니다. 흰 밀가루나 설탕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최대한 줄이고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견과류 같은 건강한 지방을 챙겨 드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콩은 하루 1번 이상, 우유와 뼈째 먹는 생선은 하루 2회 이상, 등푸른 생선은 일주일에 2회 이상 드시는 122 원칙, 갱년기 여성분들께 특히 강추합니다. 둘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스쿼트, 팔굽혀펴기, 덤벨 운동 같은 근력 운동으로 근육량을 늘리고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으로 체지방을 태워야 합니다. 플랭크나 윗몸 일으키기 같은 코어 운동도 잊지 마시고요. 스트레칭, 요가, 필라테스 같은 유연성 운동도 꾸준히 해주시면 부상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셋째, 생활 습관 개선입니다. TV 시청이나 컴퓨터 사용 시간을 줄이고 틈틈이 스트레칭이나 간단한 체조를 해주세요. 잠도 푹 주무셔야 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식욕이 막 땡기고 신진대사도 뚝 떨어지거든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 녀석이 뱃살을 막 늘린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 꼭 받으세요. 50대부터는 암, 심혈관 질환, 골다공증 같은 무서운 병들이 찾아올 수 있으니 미리미리 검진받고 예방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유방암, 자궁경부암, 대장암 검진은 필수. 뼈 건강을 위해 골밀도 검사도 잊지 마세요. 50대 다이어트 몇 가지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무리한 운동은 절대 금물, 효율적인 근력 운동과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적절히 섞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남들이 좋다는 방법 무작정 따라하지 마시고 꼭 전문가와 상담해서 자신에게 맞는 계획을 세우세요. 간헐적 단식도 좋지만 너무 오래 굶으면 근육이 빠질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당뇨병 환자분들은 특히 더 조심하셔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혹시 드시는 약이 있다면 체중 증가를 유발할 수 있는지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오늘 50대 이후 갑자기 살찌는 이유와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이제 더 이상 나이살 탓만 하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꾸준히 실천해서 건강하고 멋진 50대, 60대, 70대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까리쌈뽕하게 건강 다이어트 정보 가져오겠습니다. 충성!